잠깐, 지금 당신의 인생이 흔들리고 있다면 이 영상에 집중하세요. 그냥 지나친다면 당신 삶의 가장 중요한 의미를 영원히 놓칠지도 모릅니다. 묻고 싶습니다. 당신은 지금 왜 이 길을 걷고 있나요? 오늘 산토 도밍고 데 라 칼사다까지 15km 22,800걸음을 내디뎠습니다. 몸은 불편하고 아프지만 걷습니다. 30여 년 전 불가리아에 부르신 그 뜻을 따라 여기까지 왔지만 지금 이 모든 것이 과연 옳은 길인가? 라는 불확신과 맞서고 있습니다. 짧은 인생의 여정, 우리가 그토록 추구했던 것들이 결국 아무것도 아닐 수도 있다는 생각이 저를 관통합니다. 묵묵히 이 길을 걷는다는 것, 그것이 우리 인생에 어떤 진정한 의미를 주는 걸까요? 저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? 계속 걷는 게 맞을까요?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당신의 삶을 바꿀 인생의 의미를 발견할 겁니다. 하지만 저는 펜션 라 엔치아 예약을 확인하고 동행분의 건강을 기도하며 완주를 목표합니다. 묵묵히 걷는 이 길은 결국 불확실성 속에서 제 삶의 진정한 의미를 찾아가는 가장 솔직한 여정임을 깨닫습니다. 당신도 이 영상을 통해 당신만의 인생의 의미를 찾아 떠날 용기를 얻으시길 바랍니다. 당신의 인생의 의미는 무엇인가요? 댓글로 자유롭게 이야기해주세요. 더 많은 정보는 프로필에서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. KBP 네.